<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우선 어제 출애굽기 십팔 장 오 절에 하나님의 산을 제가 시온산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정합니다. 시온산이 아니라 시내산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십칠 절 한 절 읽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전 본문 십팔 장 초반부에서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내와 그 두 아들을 데리고 모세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듣고 모세 장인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일을 들은 모세의 장인이 하나님의 일은 좋게 여겼었지만 오늘 본문에서 모세의 일을 보시고는 좋게 여기지 못하고 그를 조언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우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모세의 장인은 미디안 지역의 제사장이었습니다. 다른 우상을 섬기던 리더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듣고 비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는 했지만 그가 꾸준히 끝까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다라는 말은 성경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직 검증되지 않은 이방인 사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중재 역할을 하는 모세에게 조언을 하게 되는데 우리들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지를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장인 이드로의 조언은 하나님의 법도에 관한 조언이 아닙니다. 장인 이드로가 만약에 하나님 법도에 관한 조언을 했더라면 그것은 들어서는 안 되는 조언입니다. 하지만 장인 이드로의 조언은 부수적인 행정적인 조직에 관련된 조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조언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조언으로 듣고 순종하게 됩니다. 지금 현대 사회는 미디어를 통하여 수많은 조언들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그 조언들 중에서는 시대 속에 우리들이 상황적으로 들어야 하는 조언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고 세상으로부터 들어야 하는 조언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적으로 듣지 말아야 할 조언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시대는 목사님들이 미디어를 통해 진리의 말씀을 소통하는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미디어를 통해 자녀와 소통하는 방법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시대적인 조언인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반대로 진리에 관한 부분은 세상의 조언이나 소리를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타협할 여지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성경은 하나님을 유일한 창조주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시작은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것에서 시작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진리의 말씀은 세상이 무엇이라 말을 하던 우리들이 타협할 수도 없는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 주변에 넘쳐나는 조언들을 분별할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모세의 고충. 두 번째, 장인 이드로의 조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모세의 반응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모세의 고충이 나옵니다. 십삼 절의 시작이 이튿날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장인이 하나님의 하신 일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한 그 다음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날 모세는 여느 때와 같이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재판하는 모습을 장인 이드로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 남자 성인들만 육십만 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문제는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성향은 이기주의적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나온 지 약 삼 개월이 되었는데요. 앞으로 사십 년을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이 재판일만 혼자 해결하다 보면 결국 그는 가나안 땅의 목적의 의식을 잃고 재판만 하다가 결국 광야에서 죽게 될 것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저에게 있어서 때로는 사역, 사역이라는 단어가 죽을 사자의 힘력자, 그래서 힘쓰다 죽는 것이 사역이 아닌가라고 가끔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사역의 원뜻은 사람을 섬김으로 세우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는 그 부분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모세의 장인이 모세의 하는 일을 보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전날 밤 하나님의 일을 듣고서는 기뻐하고 찬양했지만 지금 장인 이드로는 모세의 하는 일, 인간이 하는 일을 보고 충격을 받아 그에게 왜 아침부터 저녁까지 너 혼자 그들을 재판하느냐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이때 모세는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본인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로 정당화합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모세가 처한 상황입니다. 그는 아침서부터 저녁 때까지 사람들의 일을 재판하는 것으로 하루를 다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인 이드로는 그 상황을 보고 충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십칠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조언을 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우선 십칠 절에 모세에게 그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라고 바로 직격탄으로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십팔 절에 너 혼자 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는 본인의 가르침을 들을 것을 권고합니다. 그리고 그의 가르침은 사람들의 문제를 모세 너에게 가지고 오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실천 사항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이십 절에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법도를 알므로 스스로 가야 할 길을 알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천 사항은 이십일 절에 사람을 세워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 사람을 세울 때 세 가지 조건을 들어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여러분들 시편과 잠언에서 보시게 되면 지혜의 근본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실한 사람, 즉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을 세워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세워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 두 번째는 진실한 사람, 세 번째는 불의한 이익을 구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열 명을 담당하는 리더, 오십 명을 담당하는 리더, 그리고 백 명과 천 명을 담당하는 리더들로 세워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세우게 되면 결과로서는 이십이 절에 큰 일들은 모세 너에게 가지고 나와야겠지만 작은 일들은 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음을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신을 주기 위해 이십삼 절에 너가 이렇게 하면 분명 하나님이 그들을 직접 인도하게 될 것이고 다들 평안한 가운데서 살게 될 것이다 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집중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직접 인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출애굽 시대 때는 모세가 그들의 중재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사람들이 법을 알아 스스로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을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저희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이 성령님의 시대는 인간의 중재자가 필요하지 않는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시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이 주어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시대에 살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두 가지 실질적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백성들에게 직접 법도를 가르쳐 그들이 스스로 법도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끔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을 세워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 혼자로서는 할 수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이십사 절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장인 이드로의 조언을 들은 모세의 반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말에 순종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사람들 중 첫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두 번째 진실한 사람, 세 번째 불의한 이득을 미워하는 자를 세워 백성의 리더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어려운 일들은 모세가 직접 재판을 하지만 작은 일들은 스스로 백성들 사이에서 판단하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장인 이드로가 본인 땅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끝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장인 이드로를 통해 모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리더는 사람을 가르치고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는 궁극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직접 하나님의 법도를 깨닫고 스스로 그 법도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리더의 역할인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성령님의 시대로 말씀이 모든 사람들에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성경 말씀을 통해 구원을 배우고 예수님에 대해 배우고 교회에 대해 배워갑니다. 모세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으로 인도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부차적인 문제, 즉 사람을 관리하는 법은 장인 이드로에게 조언을 듣고 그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복음, 즉 예수님의 가르침과 구원의 길과 교회의 목적 등은 반드시 성경 말씀을 통해 배우셔야 합니다. 사람들의 의견을 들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교회의 리더라 할지라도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교회를 이끌어가는 행정적인 방법은 주변 사람들에게 귀를 열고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절대적인 행정적인 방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변함에 따라 행정적인 방법 또한 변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변하지 않지만 시대적 상황이 변함으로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행정적인 방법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리더들은 말씀에는 고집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변해도 성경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시대적인 행정적 방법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부차적인 문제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변하지 않는 복음에는 더 깊은 뿌리를 내리시고 그 변하지 않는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 복음의 전달 방법에는 귀를 활짝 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